초등 이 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우리가 이제 구약을 끝내고 신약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신약에서 가장 처음 만나는 책이 바로 복음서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렇게 네 권을 우리가 복음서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세 권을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공관이라는 말은요, 한 가지 공, 볼관, 그래서 한 가지로 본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요, 이 세 가지 복음서들이 같은 관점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읽게 되겠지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요, 서로 비슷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같은 사건들이 많이 중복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요한복음은 나머지 세 복음서랑 겹치는 내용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공관복음은 주로 갈릴리에서 일어났던 일을 많이 기록해 놓은 반면에 요한복음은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관복음에 많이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들도요, 요한복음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차이점들이 있는데요. 요한복음이 왜 유독 나머지 복음서들과 다른지에 대해서는 요한복음에 대해서 소개할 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두실 것은요, 어, 우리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하지만 사실 깊이 들어가 보면 어, 비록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부분이라고 해도요, 이 세 복음서가 서로 조금씩 다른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공관복음이라고 해서요, 세 복음서가 똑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태복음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의 저자입니다. 마태복음을 누가 썼는지에 대해서 마태복음 안에 정확히 기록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의 전승들과 또 여러 역사적인 문서들을 참고해서 교회는 전통적으로 마태가 이 복음서를 썼다고 인정하고 마태복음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직접 보고 들은 내용들을 나중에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마태복음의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이 마태복음이 왜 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앞에 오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마태복음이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이어서요, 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이어지는 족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 그리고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처럼 마태복음은 구약과 신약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태복음의 주제입니다. 마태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주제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 두 가지는요, 십육 장 십육 절에 나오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서 아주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주제 첫 번째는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란 말은 헬라어인데요. 히브리어 메시아랑 같은 뜻이라고 우리 여러 번 배웠죠. 그래서 마태복음은요, 예수님은 바로 그 메시아이시다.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신 바로 그분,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실 분, 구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는 표현이요, 열한 번이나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대로요, 일 장에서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구약하고 연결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죠. 자, 다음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즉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태복음은 그 시작인 일 장에서 임마누엘을 언급하고 있고요. 또 제일 마지막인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즉 마태복음의 처음과 끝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모든 민족을 위한 것이다. 등등 많은 주제들이 있는데요. 마태복음을 읽어보면서요, 마태가 예수님에 대해서 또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나름대로 찾아보면서 차근차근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